오늘은 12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279페이지에 있는데 우리 찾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12장과 14장이 은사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의 말씀 그 사이에 있는 고린도전서 13장은 바울이 성령의 은사를 설명하다가 어떻게 은사를 활용하여 교회에 유익을 줄 수 있는지를 가르쳤던 것이 원래의 의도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편지를 받은 후에 하나님이 주신 많은 은사들을 활용함에 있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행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13장은 은사와 함께 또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첫 번째는 사랑의 가치를 아는 교회입니다. 오늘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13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지금 제가 읽어드린 말씀에 보면 사랑이 없으면이라는 문구가 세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활용함에 있어서 사랑이 없으면 그 은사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사랑이 없는 은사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반대로 사랑을 가지고 은사를 활용하게 되면 그 은사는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사랑의 가치를 먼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사라고 할지라도 사랑이 있을 때만 그 모든 것의 가치는 살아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앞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활용할 때 사랑의 가치를 알고 사랑으로 은사가 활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는 사랑의 가치를 아는 교회이고, 두 번째는 사랑의 덕을 세우는 교회입니다. 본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지금 읽은 말씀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활용할 때 사랑을 가지고 있어야만 교회 안에서 덕이 있는 모습과 태도로 그 은사가 사용되어 결과적으로 교회에 덕이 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사를 활용할 때 교회 안에서 사랑의 덕을 세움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사를 받은 교회가 교회 안에서 사랑의 덕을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의 말씀에 보니까 해야 할 것 두 가지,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것 8가지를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해야 될 것 두 가지가 뭡니까? 오래 참고 온유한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8가지는 무엇입니까? 시기, 자랑, 교만, 무례함, 자기 유익, 성내는 것, 악한 것을 생각하는 것, 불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함으로, 두 가지는 함으로, 8가지는 하지 않음으로 사랑의 덕을 세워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사랑을 알고 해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교회에서 잘 활용하여 결과적으로 교회 안에서 사랑의 덕을 세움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는 사랑의 가치를 아는 교회이고 사랑의 덕을 세우는 교회이며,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사랑의 영원함을 아는 교회입니다. 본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8절부터 13절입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지금 읽어드린 말씀은 사랑의 영원함을 가르치고 있어요. 특별히 이 부분은 예수님의 재림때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그 표현으로 8절에 보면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그때는 온전한 것이 올 때라고 10절에서 기록하고 있고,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그때는 내가 온전히 알리라고 12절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언, 방언, 지식의 은사는 이 땅에서 지금도 필요하지만 예수님이 재림하신 후 천국에서는 필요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은 그때에도 천국에서 영원히 있겠다는 말씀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천국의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에 가기 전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인, 특별히 하나님의 아가페적인 사랑을 향해서 성숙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숙할 수 있고, 또한 성숙한 사랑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활용할 때 교회에게 유익을 줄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바로 사랑의 영원함을 아는 교회입니다.
사랑은 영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사랑으로 활용하면 이 땅에 있는 교회도 유익이 되지만 천국까지도 영원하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성숙한 사랑만이 마지막까지 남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영원함을 아는 교회가 되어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찬송가 309장 우리 목마른 내 영혼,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관한 그러한 찬송입니다. 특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서 오늘 하루 동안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그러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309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교회에서 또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은사를 활용할 때 사랑이 있어야만, 성숙한 사랑이 있어야만 그 모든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도 덕이 된다는 귀한 말씀을 배웠습니다. 특별히 사랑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가도 영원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우리가 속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부른 찬양처럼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채워져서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시고 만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도 사랑으로 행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